창환 작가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제 이번 주제는 보이지 않는 노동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이제 전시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보이지 않는 노동이라는 타이틀을 지었게 된 이유는 현재 이제 저는 주로 이제 거주지는 광주에서 지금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작가이고, 현재는 이제 전주 이제 교동미술관 레지던시를 이제 활동하고 있지만, 지금 현재 예술가들이 이 대한민국 안에서 어떻게 보면은 사대보험이 들어가 있지 않는 그런 실태에서 국가적으로 증명이 되지 않는 노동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그런 이제 의문점부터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다른 이제 해외 사례들로부터는 어떻게 보면은 그런 인정을 해주는 국가적 시민적 의식이 강화된 나라가 많은데, 현재 대한민국 안에서는 그렇지 않은 이제 정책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저는 보이지 않는 노동이라는, 남들은 보이지 않는, 어떻게 보면은 인정해주지 않는 그런 노동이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해서 이제 짓게 되었고요. 이 지금 설치 작품은 모터로 이제 kinetic media art로 이제 활용해서 이제 사람들에게 설치 작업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작품명 타이틀은 사람들이라는 사람들. 이 지금 LED 각각의 이제 세 개의 LED가 보여지는 것들이 움직이고 있는데, 이거는 제 주변에 있는 예술가들, 제 주변에 있는 예술가들을 뜻하며, 이 사람들이라는 것, 국어로는 사람들이지만 영어로는 워커라고 지었습니다. 노동자이지만 사람들에게 잘 보여지지도 않고, 은밀하게 미술관이나 갤러리, 다른 이제 대한공간에서 보여주는 예술가들에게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보여지지 않을까, 남들에게 은밀하게 보여주고 있는 노동을 하고 있지 않을까부터 생각을 해서 착안하게 된 설치 작품입니다.
전시기간은 얼마나 했어요? 전시기간.
전시 기간은 7월 5일까지고요. 네.
7월 5일까지.
그럼 이 보이지 않는 노동은요, 그럼 무임금 노동이나 그림자 노동을 뜻하나요?
네.
아니면?
네, 그런 타이틀에서 어떻게 보면은 시작됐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문득 어떻게 보면은 요새 코로나19다 해서 프리랜서 고용 지원금이나 아니면 다른 이제 생계지원금, 가계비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이게 증명을 이제 하지 않는 그런 상태에서 국가적으로도 지원을 못 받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타이틀이 사람인데 현재 관객들이 보시기에는 이게 기계라는 그런 모순에서부터 시작이 되었고요. 현재 기계적인 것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 일상생활 속에 침투를 해서, 저는 이제 올해 이제 믿기지 않겠지만 저는 올해 29입니다.
어머, 39 된
<laughs> 네. 근데 이제 저는
아니, 예술가로서 연륜이 많아 보이셔서 네, 좋아 보이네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광주에서 활동을 하고 있지만 대한민국 아니면 이제 중국이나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작가인데, 청년 작가로서 저는 어떻게 보면 청년들이 이 기계가 4차 산업혁명이 발전되면서 더욱더 실업률이 증가되는 그런 사회적인 이슈도 메시지를 담아서 이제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네, 훌륭한 겸허히.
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현재 교동미술관에서 지금 설치하고 있는 지금 장면이고요.
이것도 같이
네네네. 그래서 지금 저렇게.